오늘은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 말씀을 우리가 이 한글 개역하고 그 다음에 킹제임스 버전이죠. KJV 흠정역이라는데, 그리고 원문을 비교해서 한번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더 정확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야고보서는 의외로 좀 번역성의 문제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 우리 2절 보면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렇게 돼 있죠. 한글 개역은. 영어 성경 My brethren count it all joy 기쁘게 여겨라 when you fall into 너희가 빠졌을 때 다양한 diverse temptation, 여긴 temptation 시험에 빠졌을 때 다양한 시험에 여러 가지 시험 유혹, temptation 이거 유혹이죠. 여러 가지 유혹에 빠졌을 때 이렇게 이거 시험 유혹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로고스 성경을 그대로 이렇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πᾶσαν χαράν 이제 원문을 봅니다. 모든 기쁨, 모든 기쁨을 ἡγέσασθε 너희들은 여겨라. ἡγέσασθε 너희들은 여겨라. 너희 자신을 중간 τίποτε 너희 자신을 이렇게 여기라는 거예요. 아오리스트 시제로 되어 있는데 순간적으로 너희 자신을 여겨라. ἀδελφοί 형제들아, 나의 형제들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ὅταν, ὅταν은 뭐뭐 했을 때 그 시간을 나타내는 when과 같은 게 접속사인데 ὅταν πειρασμοῖς, 여기서 여기 πειρασμοῖς 요거를 이제 여기 로고스 성경 시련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다 다르죠. 여기는 한글경은 시험, 시험은 영어로 이제 테스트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temptations, 킹 제임스 버전은 temptations 유혹이라고 번역했고, 요 로고스 성경을 이렇게 번역한 직역한 사람은 시련, 시련은 이제 영어로 치면 suffering 이런 뜻인데, 어떤 고통, 고난 이런 뜻인데 이렇게 좀 다르게 번역을 했어요. 그거 페리스 때 너희가 빠졌을 때 순간적으로 여러 가지 시련들. 그렇게 볼 때 여기서 지금 이제 이 πειρασμοῖς가 원래의 의미가 무슨 뜻이냐라고 보면 πειρασμοῖς, 요거는 πειρασμός는 요거는 원래 의미가 유혹이란 뜻, temptation이 맞습니다. 여기 킹제임스 번역이 번역한 temptation 유혹, 요거는 마귀의 유혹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어떤 우리가 이제 말할 때는 우리는 이게 테스트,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한 테스트 하신다. 우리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 하실 때 기쁘게 여겨라. 이런 의미로 이게 이제 받아들여지죠, 보여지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마귀의 유혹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여러 가지 마귀의 유혹을 당할 때 너희가 기쁘게 여겨라. 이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완전히 이제 의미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왜 우리말 번역은 이거를 시험이라고 번역을 했을까? 이 πειρασμοῖς를. 그것은 이제 마귀의 유혹을 당하면 기쁘게 여겨라 하면 정말 이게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테스트, 시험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시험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놓은 거예요. 자, 2절을 봅니다. 그러면 왜 마귀의 유혹을 당했을 때 기쁘게 여겨야 되는가 하는 거는 이제 2절에서 이제 이 3절에서 이제 야고보서 기자가 설명을 하죠. 너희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여기도 한번 봅시다. 너희의 믿음의, 여기 또 시련, 여기는 시련, 시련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Knowing this, 이것을 너희가 안다. 킹 제임스 버전이에요. 너희의 믿음의 trying, trying은 요거는 시도, 뭘 시도하는 거죠. 뭘 시도해 보는 거, try 하는 거. 믿음의 시도가, 그 다음에 work, 일을 한다, patience, 인내를 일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제 원문을 한번 우리가 봅시다. 여기 보면 γινώσκοντες, 너희들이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인데, 너희들이 알고 있다. 여기서 γινώσκω는 이거는 이렇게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아는 거. γινώσκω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너희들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ὅτι는 이제 접속사인데 뭐뭐라는 것을, 그 δοκιμίον, 여기 δοκιμίον, 요거를 이제 여기는 이제 이 번역은 이 로고스 성경에서 지금은 시험이라고 또 했어요. δοκιμίον은 이거 시험 아니, 시험 그 테스트가 아니고 try, try, 시도하는 거. 그래서 요것도 역시 이제 이 킹 제임스 버전이 원문에 제일 가깝게 번역을 했다. 원문에 정확히 올바르게 맞게 번역한 거는 킹 제임스 버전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너희 믿음의 시도가 너희의 ὑμῶν, 그리고 τῆς πίστεως 믿음의, 그 믿음의 시도, 그 믿음의 시도가 κατεργάζεται 온전히 이룬다. ὑπομονήν, 여기는 인내, ὑπομονήν을 인내로 번역했는데 여기도 patience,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ὑπομονή라는 단어예요. 이거는 그 ὑπομονή는 요거는 그 인내라고 번역을 하면 안 돼. 인내는 이게 오래 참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를 자꾸 이제 인내로 번역하니까 믿음의 시련이 인내, 시련을 참는 거, 이렇게 이제 한글 개역이 번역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인내로 하니까 이게 이제 이 δοκιμίον을 시련으로 한글 개역이 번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이 ὑπομονή라는 건 뭐냐면은 ὑπό와 μονή의 합성어인데, ὑπό는 뭐뭐 아래라는 뜻이고, μονή는 이거는 머물다, 스테이 하는 거, 뭐뭐 어디에 이렇게 거주하는 거, 머무는 거, 거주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뜻이냐, 뭐냐면은 ὑπομονή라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그 보좌 아래 이렇게 머무는 거를 뜻하는 단어예요. 이게 영적인, 영성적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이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머무는 거거든요. 그 예수님이 나사로 집에 갔을 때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리고 마르다는 열심히 이제 이 예수님을 접대하려고 일을 했는데, 그때 예수님이 이제 마르다가 불평을 하니까 그 마리아가 한 그거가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기독교 구원은 ὑπομονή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게 기독교의 구원인데, 그 ὑπομονή를 온전히 이룬다는 거죠. 그 시도가, 믿음의 시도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제 2절하고 3절을 연결해서 보면은 이제 다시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좀 이해가 좀 쉬워져요. 자, 너희가 여러 가지 유혹을 받을 때, 여기 유혹, πειρασμοῖς는 이건 마귀의 유혹이 있죠. 마귀의 유혹을 이제 이게 너희가 빠졌을 때, 여러 가지 마귀의 유혹에 빠졌을 때, 당한 게 아니라 너희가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빠지는 거. 순간적으로 이제 마귀의 유혹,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마귀의 유혹에 빠지는 거죠. 우리가 마귀의 유혹에 빠지는 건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런 거예요. 순간적으로 빠졌을 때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라는 거예요. 왜 기쁨으로 여기냐면은 우리가 그러한 마귀의 유혹에 빠졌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했을 때, 그때 너희의 그 믿음의 시도가, δοκιμίον이 ὑπομονή를 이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믿음의 시도, 그 믿음을 얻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을 얻기 위한 시도를, 그 시도가 ὑπομονή를 하게 한다는 거예요. ὑπομονή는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것을 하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귀의 유혹을 당하지 않으려면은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갖고 있는 그 믿음을 우리가 소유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믿음을 소유하려면은 뭘 해야 되느냐? ὑπομονή, 보좌 앞에 나가는 이 시도, δοκίμιον, 믿음의 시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것을 너희가 알고 있다. 여기 γινώσκοντες. 그러니까 그것을 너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너희가 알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4절을 우리가 이제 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러죠. 여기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여기도 이제 인내라는 게 ὑπομονή죠. ἡ ὑπομονή. 그러니까 인내를 그러니까 온전히 참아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어떤 시련을 온전히 참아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머무는 그것을 온전히 이루라 이런 얘기죠. 온전한 행위를, 그 인내가 온전한 행위를 직역하면은 그리고 그 인내가 온전한 행위를 가지게 하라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ὑπομονή를 통해서 온전한 행위, 온전한 έργον, 여기 행위라고 하는 έργον은 워크예요. 우리가 자꾸 이제 이 έργον을 한글 성경은 요거를 이제 행위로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여기도 행위인데 영어 성경 보면 the perfect work라고 돼 있지. 일, 사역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행위, 우리 도덕적인 윤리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어떤 사역을 하는 거. 그러니까 그 인내가 온전한 사역을 갖게 한다는 거죠. 갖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ὑπομονή를, 하나님의 ὑπομονή를 통해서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을 통해서 온전한 사역을 소유하도록 그렇게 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온전한 사역은 ὑπομονή를 함을 통해 되어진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ἵνα 그 결과 너희가 τέλειοι, 여기는 온전한 거예요. 완전한 퍼펙트, 퍼펙트 완전하고 완벽하고 완벽한 거. 그리고 ὁλοκληροί, 이거는 완전한 거, 컴플리트한 건데 완벽하고 완전한 게 그렇게 존재한다는, 존재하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ἐν μηδενὶ λείπων, 아무 일에도 부족함이 없이 그렇게, 그 어떤 일, 모든 일, 어떤 일에도 부족함이 없이 온전하고 완전한, 완벽하고 완전한 그런 존재로 그렇게 우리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의 구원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땅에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죽어서 천국 가서 완전한 존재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서 그 믿음, 휘포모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소유하고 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으로 이 땅에서 완벽하고 완전한 존재의 삶을 사는 거가 기독교의 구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야고보서가 이게 상당히 영적인 책입니다. 이 루터는 야고보서를 이제 행함으로 인한 구원을 얘기한다고 해서 지푸라기 같은 성경이라고 얘기했는데, 그렇지 않도록 행함보다는 이러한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어떤 그러한 신앙의 어떤 깊은 그러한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여기 나오는 이런 그 번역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번역은 킹제임스가 그래도 좀 많이 원문에 가깝게 번역이 됐다. 우리말 한국말은 한글 개역은 많이 좀 틀리게 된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